안녕하세요. 침향낭인입니다. 너무 춥습니다. <laughs> 지금 한국에 왔습니다. 예, 한국에 왔는데 너무 추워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아침에요. 여기가 통도사 앞에 영축산문 앞에 있습니다. 저 뒤로 영축산이 보이고 통도사 앞에입니다. 잘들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하긴 뭐 광고를 안 했으니까. 여기 통도사 앞에 제 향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침향낭인이라고 여기 크게 간판이 있죠. 예, 이거를 잘 모르세요. 그래서 오늘 이제 처음으로 좀 공개적으로 광고 아닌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카페 산문, 카페 산문도 있고, 여기 대익보이차 연다향, 예, 영축산문 바로 앞에 첫 번째 건물이죠. 그 첫 번째 건물에 있는데 이 안에 침향낭인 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산문 카페, 여기가 산문 카페인데, 예, 카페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커피를 즐길 수 있게끔 1층은 이렇게 카페 위주로 되어 있고요. 여기 2층으로 올라가면 약 70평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상당히 크죠. 거기에 이제 대익보이차 차실과 향실이 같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웅장하죠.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 영축산문 바로 앞에 첫 번째 건물 2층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인테리어가 아주 정말 잘 되어 있는, 예, 그런 곳입니다. 여기서 대익 보이차 박규영 대표가 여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현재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고, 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여기 오시면 주차장이 아주 잘 되어 있죠. 어딜 가나 주차장이 문제인데 여기는 뭐 주차장이 항상 넉넉하게 통도사 주차장이 무료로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하시고 오시면 이런 멋진 공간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녀본 그 차실 중에 아마 가장 규모가 크고 또 다 갖춰져 있고 디자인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곳은 거의 없다고 뭐 볼 수 있죠. 천장도 아주 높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뭐 황제가 앉는 그런 자리같이 <laughs> 예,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엄청난 모습이죠. 예, 이런 잔들도 이쁘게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제가 쓴 글도 이렇게 해놨네요. 예, 다어가수, 향어, 불수. 차는 가둘 수 있으나 향은 가둘 수 없다. 예, 저 위에도 아주 유명한 저 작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병아리 그림인데 저분 잘 아는데 제가 성함은 몰라가지고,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쪽 창가에도 여기는 뭐 연인들이 와서 차를 즐길 수 있는 또 그런 아주 예쁜 공간이네요. 여기 이제 황제가 <laughs> 즐기는 예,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잘 되어 있네요. 저는 이제 여기 와서 이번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해놨나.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차. 예, 여기 수민 김명석 서예가가 쓴 글이죠. 이분의 글씨는 딱 보면 알죠. 아주 힘이 있고 강하고, 예, 기백이 있게 그렇게 쓴 글씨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 뒤에 보면, 예, 여기가 이제 향실입니다. 여기 향실인데 제가 여기를 자주 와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전 세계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못 옵니다. 아무튼 여기에 많은 차도 있고 향도 있고, 예, 여기에서 이제 저랑 차를 마시면서 시향을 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예. 그런데 제가 자주 안 오니까 <laughs> 예. 근데 이제 또 중요하신 분들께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예약을 하시면 와서 시향도 해드리고, 저는 이 공간이 아주 마음에 드는데 여기에서도 시향이 가능합니다. 이 공간에서도, 예, 많은 분들이 오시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이 통도사 정문, 영축산문 앞에 마련되어 있다는 거. 예. 그래서 혹여라도, 예, 시향을 좀 하고 싶다, 침향 시향을. 그러면 최소한 한 8에서 12명 정도. 예, 100명이 와도 상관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8에서 12명 그 사이에 인원들이 신청을 하면 제가 베트남에서 비행기를 타고 이제 여기 와서 시향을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런 공간에서 시향을 하면 사진도 많이 찍을 수 있고 영상 촬영도 가능하고, 예, 그런 공간입니다. 멋진 공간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침향낭인, 저희 회사는 광주에 있습니다. 전라남도 광주에 있고, 여기는 이제 통도사 앞에 이렇게, 예, 향실이 있다라는 거. 예. 그래서 언제든지 저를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멋지죠? 예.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다시 한번 360도로 한번 찍어보고. 네. 여기 오시면 언제든지 보이차 마음껏 즐기실 수 있고, 또 침향 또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많은 그런 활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침향낭인이었습니다.